남인수 선생 약력보고 낭독 장인남입니다.
김진주.
민족의 가수 남인수 선생은 1918년 10월 11일 진주시 하촌동 194번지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어려서부터 노래에 소질이 있었던 선생은 1935년 18세 되던 해에 가수의 꿈을 안고 서울에 있는 시에롱 레코드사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선생께서는 간단한 테스트를 받으시고 주위에 있는 관계자 여러분을 놀라게 했습니다. 천부적인 노래 소재를 타고나셨기 때문입니다.
당대 최고의 작곡가이신 박시춘 선생의 곡 눈물의 해협을 취입하셨으나 그다지 큰 반응은 없었습니다.
그 무렵 한국분이 경영하는 OK 레코드사로 이적하신 박시춘 선생과 콤비를 이룬 남인수 선생은 본명 강문수에서 예명 남인수라는 이름으로 1938년 예수의 소야곡을 취입했는데 눈물의 해협을 가사만 바꾸어 부른 것이 공전의 대히트가 되어 남인수 선생은 일약 대스타가 됐던 것입니다.
선생께서는 소리예술이란 면에서 세 가지의 탁월한 특색을 가진 독보적인 분이셨습니다. 첫째, 선생의 청음 미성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음역의 한계가 없고, 둘째, 가공할 만한 고음 처리, 셋째, 가사 전달이 명확했습니다.
선생께서는 건강이 안 좋아 투병 생활을 하시면서도 무대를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1941년 평양 금천자에서 부르신 노래 인생 출발 가사 중 무릎을 꿇고 앉아 죄를 빌었소 라는 노랫말에 임금 왔던 외경이 트집을 잡아 밤새도록 문초를 받고 다음날 무대에서 춘향전 이도령 역을 하시다 피를 토하며 쓰러지는 아픔을 감내하며 조국과 겨레가 고통받을 때 아픔을 함께했던 숭고하고 희생적인 예술가였습니다.
선생께서는 27년이란 짧은 가수 활동을 통하여 무려 1000여 곡의 주옥 같은 노래를 남기셨습니다. 애수의 소야곡을 비롯하여 물방아 사랑, 인생 출발, 인생극장, 청춘야곡, 남아일생, 감격시대, 항구의 청춘시, 남매, 어머님 안심하소서, 꽃이 핀 풋사랑, 청년고향, 항구마다 갈새들아, 집 없는 천사, 포부의 인사, 울며 해진 부산항, 서귀포 70리, 청춘고백, 고향의 그림자, 고향은 내 사랑, 무너진 사랑탑, 산유화, 무정열차, 추억의 소야곡 등 수없는 히트곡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민족의 제단에 바친 결의의 아픔의 노래, 1946년 가거라 38선 이 노래를 부르며 약소국의 울분을 삼켜야 했습니다. 1949년 선생은 또 하나의 민족가요를 결의에 바칩니다. 달도 하나 해도 하나였습니다. 온 결의는 이 노래를 부르며 감격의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6.25 참상을 겪으며 이별의 부산 정거장을 내놓았습니다.
선생께서는 고통받는 몸으로 결의와 함께 살다가 44세의 짧은 나이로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피를 토하면서도 오직 민초들의 아픔을 노래하다 쓰러져간 민족의 가수, 위대한 예술인 남인수 선생은 조계사에서 운구행렬이 이어질 때 연도에는 선생을 애도하는 수많은 인파가 운집하여 선생의 마지막 가는 길을 눈물로 보내드렸습니다. 이처럼 선생은 후회 없이 살다 가신 참 예술인입니다. 선생의 예술혼을 모시는 남인수 선생 기념사업 중앙회 30여 회원은 하나가 되어 삼가 이 노래를 바칩니다. 아 꿈아, 아 꿈아, 님을 향한 나의 꿈아, 아 꿈아, 아 꿈아, 님을 향한 나의 꿈아. 세상이 너무 무정해 내 진심 알까마는 내 한 번 먹은 마음 중단이 있으리요. 내 영혼 다 바친 소중한 노래기에 미움도 원망도 다 묻어버리고서 영원한 그 노래 속으로 이 한 몸 불태우리라.